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이 조기랑 덕자 콤비로 예, 엄청 사람들이 많이 사주시고 사랑해주셔가지고 오늘 또 가져왔습니다. 예, 이거는 이백 미, 예, 백구십 미 조기인데요. 예, 선도 좋고, 예, 씨알 좋습니다. 예, 씨알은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정에서 드시기 딱 좋아요. 예, 좀 큰 놈들은 아직 너무 비싸고요. 근데 물때 되면은 예, 이제 큰 것도 점점 예, 팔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 파조기는 구매 안 했고요. 파조기는 좀 더 저렴해지면 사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어, 어제 인기가 좋았던 예, 이렇게 백구십 미 예, 참조기 준비했고요. 예, 주둥이 아가리부터 지느러미까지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 킬로그램에 스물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뭐 그 우아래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십 미 덕자병어. 어제도 이놈도 부족해서 못 팔았습니다. 오늘 많이 많이 가져오고 싶었는데 또 오늘 배가 적었잖아요. 그래서 덕자병어 이렇게 준비했고요. 네 마리 일 점 일칠. 예, 사이즈 좋은 놈으로 준비했고요. 예, 덕자는 구워 먹어도 맛이 좋고요. 회로 먹어도 맛이, 맛이 좋습니다. 횟감용이고요. 선도도 빡빡하고 예, 재구매가 많습니다. 예, 이거는 말리셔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말리셔도. 보시면은 지금 꼬리 지느러미까지 이십칠 센티미터 뭐 이렇게 되고요. 예, 어, 사이즈 차별 없이 전부 다 일일이 계량해가지고 예, 작은 놈 빼버리고 큰 놈 조기도 마찬가지고 다 좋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덕자병어. 예, 그리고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새우젓인데요. 예, 먼저 기본 추젓. 예, 이거는 이 킬로그램씩 팔고 있고요. 예, 이건 그냥 김장하실 때 갈아서 쓰셔도 되고요. 예, 잡티 없이 밥 많이 깨끗이 담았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보다 큰 게, 예, 어, 상급 추젓인데요. 예, 기본 추젓보다 조금 더 커요. 이게 원래 새우젓이, 어, 뭐냐, 조금만 더 커도 가격이 훨씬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킬로그램씩 담는데요. 예, 이것도 밥 씨알 최대한 빡빡하게 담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것도 무쳐서 드셔도 되고요. 갈아서 드셔도 돼요. 제가 웬만한 잡티 다 빼버려가지고 무쳐서 드시면, 어, 꽃게나 이런 거 없이, 어, 드실 수 있어요. 오히려 꽃게 또 갈으실 생각하신 분들은 제 거, 어, 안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꽃게 이런 거 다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예, 육젓, 예, 음력 유월에 담은 거고요. 예, 씨알은 가장 큽니다. 새우젓 중에서. 예, 그래서 일 킬로그램씩 담았어요. 금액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무쳐서 드시거나, 예, 아니면 세 개 다 이렇게 택배비 저렴하게 아껴서 뭐 드셔도 되고요. 예, 멸치액, 다음은 멸치액젓입니다. 아, 김장철이니까 이것들이 딱 구성으로 엄청 잘 나가요. 예, 사 점 삼 킬로그램. 예, 그리고 이거는 멸치 삼 킬로그램씩 한 통이고요. 예, 어, 지금 멸치액젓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있는데 저희가 또 받는 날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오늘 양은 있는데 만약에 어, 업, 다 마감될 수가 있으니까 순차도 들어온 즉시 바로바로 보내드릴게요. 순차 발송될 수 있다는 점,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